피사에 왔는데요. 저희가 그 짐을 자리가 없다는 거예요, 비행기에. 캐리어만 하면 되는데. 그래가지고 그거 못해가지고 저희만 붙여가지고 또 찾으러 가야 합니다. 아, 코로나 검사하고 있어요. 열 검사. 여기 공항은 정말 깨끗하네요. 열 검사도 하고 말이야. 되게 중세시대 느낌 나요. 우와! 완전 가정집인데요? 우와! 방이 진짜 큰 게 두 개나 있다. 대박. 거울 너무 멋있어. 저희는 이제 식당으로 맛있는 파스타를 먹으러 갈 겁니다. 이탈리아 파스타 너무 그리웠어요. 저기 두오모 성당이 보이시나요? 너무 예쁜데? 낮에 보면 진짜 예쁘겠다, 그죠?
음.
우와! 우와, 진짜 커. 진짜 너무 멋있어요. 왜 유럽 유럽 하는지 알겠어요, 진짜. 너무 아기자기하고 딱 성당이 중심에 있고 그 주위에 마을이 있고 너무 예뻐요. 저 디테일 보이시나요? 저걸 대리석을 다 깔맞춤 해가지고 한 거래요. 대박.
그다음에 필레미뇽은 돼지고기야. 네 번째.
음.
그다음에 실로 이거 찾아봐봐.
무염. 우와, 이게 일 킬로그램래요. 이 육즙이 보이시나요? 사이드 감자. 와, 대박이다, 진짜. 대박이야? 네. 진짜 너무 맛있겠는데요? 음! 진짜 맛있어, 진짜. 음! 음! 너무 맛있다, 진짜. 아, 맞다, 사진.
음! 감자도 진짜 달아요.
이거 입맛 버려서 파리 가서 고기 어떻게 먹냐?
여기가 원래 이게 유명해요? 고기가? 음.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피렌체 둘째 날이고요. 오늘은 가이드님과 함께 투어를 할 것 같아요. 지금 일곱 시인데 여덟 시까지 모이는 거라 가지고 정말 힘든 여정이 될 것 같습니다. 한 시까지 다섯 시간 동안 계속 걸어 다닐 것 같아요. 유럽 웬만한 도시들은 이거 투어 한 번 하면은 거의 다 봐가지고 알차요, 되게. 어제 카메라를 제가 떨어뜨렸어요. 뭔가 포커싱이 안 되는 느낌인데 이게 느낌적인 느낌인지 진짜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나가볼게요. 시뇨리 광장이에요, 여러분. 아, 가리네. 너무 예뻐요. 지금 아침 일곱 시 반인데 너무 예쁘죠? 하늘 색깔이랑. 와, 너무 예뻐요, 진짜. 그냥 일곱 시 반인데 지금 약간 새벽 하늘? 그런 것도 예쁘고. 광장. 얼굴이 많이 부었어요, 지금. 저희는 지금 카페에 아침을 먹으러 가는 중입니다. 이게 우피치 미술관이고 이게 그 페이크 다비드상.
너는 뭐?
저는 이 크림 들어있는 크림.
And this one?
크림이 진짜 맛있어요. 우피치를 들어갈 겁니다.
저희는 투어가 다 끝났고요. 이제는 밥 먹으러 갈 건데 그 전에 성당도 들어갈 것 같아요. 일 일 일 티본. 이제 미켈란젤로 언덕으로 갈 거예요. 올라왔어요. Oh my god. View가 예쁘네요. 와. 셋째 날 아침입니다. 크루아상 안에 크림 있는 거랑 오렌지 주스랑 감사합니다. 항상 이태리는 이렇게 생긴, 이렇게 생긴 휴지에 자기네들 로고를 박아놓는데요. 근데 휴지가 되게 종이 같아요. <laughs> 이게 그 옛날에 로마에 사람들, <clears throat> 남자들이 많아가지고 여자들이 없었는데 여자를 쟁취해오는 그런 거래요. 저게 오 미터 가량 됩니다. 진짜 너무 멋있네. 사람들 벌써 많은 거 봐요. 저 팔의 힘줄까지. 와, 저 힘줄 봐. 타고 올라가서 저 목선까지 보인대요. 보이시죠, 목선. 여기가, 여기가 그 미켈란젤로가 계단을 디자인하고 천장을 디자인한 도서관입니다. 저 오렌지 나무가 너무 예뻐요.
Flash, no.
오케이.
Pictures, yes.
오케이. 와, 이게 미켈란젤로가 디자인했다던. 와, 대박이다. 이게 점, 가면서 점점 빛이 있대요. 이게 약간 책을 읽으면서 지혜를 얻어서 그런 거의 상징이래요. 와, 대박. 여기가 메디치 가문이 쓰던 모임 장소. 저희는 두오모에 올라갈 겁니다. 네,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이거는 사십 층을 <laughs> 올라가야 된대요. 오분의 사를 올라왔고요. 저 지금 힘들어 죽을 것 같고요. 이 벽돌 보이시나요? 이게 그 돔 지붕 부분의 그 벽돌이에요. 대박. 너무 멋져. 이게 돔이에요. 대박. 대박.
Yeah, dans cet endroit,
잠깐만, 이거 어디였지?
어?
euh, attendez,
아, 저거?
로렌조 성 여기가 성당 바로 옆에 있네.
Borgo Allegri.
와, 이거 진짜 레몬 맛하고 우유 맛 했는데 너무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안 달고 진짜 너무 맛있, 진하고. 네. 저희는 두오모 미술관에 왔는데 숨은 명당을 찾았습니다. 이렇게 보면 바로
뮤제 오페라.
대성당이 보여요. 진짜 너무 예쁘고 너무 시원하고 너무 좋아요. 이렇게 어쨌든 저는 이 대성당이 너무너무 예쁜 것 같아요. 너무너무 예뻐. 저희는, 저희는 종탑을 올라가고 있어요. 이것도 삼, 사십 층 가량 됐는데 이걸 또 올라가고 있습니다. 두 번째라서 더 힘들어요. 그리고 저희가 일부러 석양을 보려고 이렇게 다섯 시에 맞춰서 올라왔어요. 종탑입니다. 저기 너무 손, 손이 떨린다. 여러분들은 하루에 한 개씩만 하시길 바랍니다. 진짜 너무 힘들다. 아, 인스타에 올리고 싶은데 핸드폰이 나갔다. 어쨌든 예쁘다.
Et la personne qui a regardé ton, qui a regardé ton Facebook.
너무 예쁘다. 노을 질 때 올라오길 잘했다.
저희는 마켓에 갈 거예요. 음, 카펫이 너무 예뻐요.
포장돼.
이게 시칠리아 전문인 튀긴 주먹밥이랑 아란치니?
무거워.
약간 눅눅한 핫도그 맛. 맛있어? 는 겉엔 되게 바삭하고 과자 같고 안에는 리코타 치즈랑 피스타치오. 여기 이태리 매장 마켓 같은 거에서 이거를 샀는데 과일 젤리인데 너무 맛있어요, 진짜. 이태리 이번에 와서 처음 먹는 피자.
마지막으로.
처음이자 마지막. 오늘은 마지막 날이고 이제 여기 피렌체를 떠날 거고 그 다음에 피사로 가서 피사의 사탑을 볼 겁니다. 음, 아니 이 오렌지 주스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지금 삼 일째 연속으로 먹고, <laughs> 먹고 있는데 이거는 크루아상인데 안에 크림 같은 게, 슈크림 같은 게 들어있는데 맛있어요.
백기옥은.
피사로 가는 기차표를 사고 있습니다.
N'oubliez pas de valider votre billet avant le départ. Buongiorno. Benvenuti a bordo del treno trentuno cinquantuno. Il treno arriverà a Italia. Vi augura buon viaggio.
버스에서 사람들이 다 내리길래 <laughs> 따라 내렸어요. 아, 우와! 저기 보인다. 대박. <laughs> 우와, 대박. 저기 보여. <laughs> 아, 와, 신기하다.
Mi ricordo che io camminavo fuori.
저기 위에 올라갈 수도 있어. 풀밭이 관리가 진짜 잘 돼 있는데 안에 못 들어가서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보면 안 기울어져 보이는데 약간, 약간 기울어져 있죠. 저 이렇게 드디어 나왔습니다. 피자랑 엄청 많이 시켰어요. <laughs> 어, 피자랑 파스타랑 그 구운 채소랑 생선? 해산물? 저는 이제 집에 돌아가려고 공항에 왔고요. 어, 피사도 너무 멋있었고
Attenzione prego, si informa che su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제 인스타도 많이 놀러와주세요. <laughs> 안녕.